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언론인 또 시민 여러분께서 최저임금제 원래 팔백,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작년에 비해서 이 점 구 퍼센트 이백사십 원 올랐습니다만 지난해부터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실시가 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오십 인 이상 기업 오백 인 이하입니까? 거기 그리고 내년 이천, 어, 내년, 내년 칠월부터는 전면 시행이 되도록 되어 있죠. 어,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우리 자영업자들을 많이, 많이 어렵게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 년 연속으로 어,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해서 시민들에게 어, 실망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어? 어, 를 유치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역시 이 수도권 중심주의의 어떤 장벽을 뚫지를 못했다.
경주에 지금 인구 문제가 이십삼 개 시군 중에서 이십이 위라고 하셨는데 시장님도 원인을 잘 모르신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산업 구조나 투자 유치나 청년 일자리, 교육 환경, 육아 이런 거하고 복합적인 행정으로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무조건 돈만 얼마 준다고 되는 상황이 아니라 복합적인 다른 행정과 연계되는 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옳으신 말씀이긴 한데 우리 경주가 열 개 시가 있습니다. 그죠? 경주, 경주, 경상북도에. 열 개 시하고 비교해서 산업구조나 교육환경이나 일자리 여건이나 이런 게 열 번째로 취약합니까? 아니잖아요. 경상, 구미, 영천, 뭐 다른 지역, 상주, 김천 여기보다 우리가 소위 합계 출산율이 차이가 엄청나게 낮아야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저는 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문화적 요인이 매우 크다. 우리 경주가, 안동과 경주가 대체로 좀 가부장적인 그런 그 남성 위주의 문화 구조를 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젊은 애들이 시집 가서 시자 붙은 거 이런 거 억수로 싫어하는 것 같아요.
특히 경주 쪽에 시집을 와서 어르신들 시집살이 하면서 그런 걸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건 전반적으로 뭐랄까요, 여성 친화적인 그 사회 분위기, 문화 이런 거를 만들지 않으면 좀 어렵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물론 제도적인 여러 가지 예, 노력들을 함께 기울이는데, 우리 여 기자님 말씀이 아까 출산 장려 몇 푼 준다고 해가지고 뭐 안 놀 애를 놓고 또 그런 건 아니죠. 정부 방침도 저도 다 잘 알고 있어요. 정부의 출산 장려 정책이 실패했다. 그래서 출산 장려금 주는 이런 정책 하지 말자라고 좀 청와대 정책 규정이 그렇게 나 있는 거예요. 저도 그, 그 정책 효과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반신반의하고 있어요. 아마 인근 시군에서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출산장려금을 주고 있으니까 이게 실질적인 출산 증대에 기여는 못하면서 인구 이동이 일어나는 거지. 그쪽 지역을 가서 출산장려금 먹고 애 한 세 살, 네 살 되면 주변도 옮겨버려요. 그런 사태도 법칙, 그런 현상도 일부 시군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인구대책팀도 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전문가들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좀 더 심도 있게 노력을 의논을 하고 대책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